자, 저는 이 본문의 말씀, 오늘 3장의 이 말씀을 가지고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보통 우리들이 오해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한번 자신이 세운 뜻을 결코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오해를 자주 하죠. 그러나 성경을 면밀히 읽다 보면 하나님은 자신이 세웠던 뜻이라도 변경하시는 유연한 분이십니다. 물론 그러한 뜻을 바꾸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주님이 인격적인 존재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하나님 하면요, 자상한 아버지의 개념이지 이렇게 고집센 스크루지 할아버지와 같은 개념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을 했습니다. 출애굽을 한 이후 감사의 생활보다는 성경을 보게 되면 오히려 원망의 삶을 살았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먹을 것이 없다, 마실 물이 없다 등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하나님께 원망을 했어요. 여러분, 누구를 위한 출애굽이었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누구를 위한 출애굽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출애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양, 손해를 보는 양 원망을 일삼았어요. 그때마다 우리 주님께서는 늘 채워주셨죠. 먹을 것이 없다라는 그들에게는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물이 없다라는 백성들에게는요, 호렙산에 있는 반석을 통해서 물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계속해서 백성들은 조금의 어려움만 생기면 어떤 말을 했냐면, 차라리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왜 우리를 이렇게 광야로 끌고 와서 이곳에서 죽도록 했느냐, 이런 어거지 소리를 하게 됩니다. 민수기 13장을 보게 되면 모세는 각 지파에서 대표로 뽑았던 12명을 가나안 땅 정탐을 위해서 보내게 돼요. 이제 민수기 14장을 보게 되면요, 40일 만에 돌아온 10명의 정탐꾼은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가나안 땅은 매우 크고 강한 아낙 자손이 살고 있기 때문에, 그 땅은 견고한 땅이기 때문에 정복하기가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 아낙 자손의 밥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히 메뚜기와 같아서 그들에게 있어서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들을 정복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갈렙과 여호수아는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함께하기 때문에 비록 그들이 강하지만 우리들은 그들을 정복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백성들은 갈렙과 여호수아의 말보다도 10명의 이 부정적인 이야기에 흔들려 버려요. 귀를 기울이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애굽에서 죽었거나 차라리 이 광야에서 죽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하면서 정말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맛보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은요, 10가지 재앙을 다 여러분 경험했어요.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는 그 출애굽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떨어지는 그 광경도 맛보았습니다. 구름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하나님의 자신들을 안보해 주심을 지켜봤어요. 이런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말도 되지 않은 불평과 불만을 일삼고 있죠. 백성들의 이러한 불평과 불만을 듣고 하나님은 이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14장 11절로 12절 말씀인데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주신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 이 말씀을 보게 되면요, 정말 화가 난 것 같아요. 화가 난 것 같습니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치 자신에게 하신 말씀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에게 하지 않고 누구에게 했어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에게 한 말씀으로 받아들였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동일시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불평과 불만을 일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염병으로 쳐서 멸하고 다른 크고 강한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선포를 하시고 계세요. 정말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해 분노하고 있는 하나님의 감정이 느껴지죠. 여러분, 한번 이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세요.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하나님이 정말 화가 났구나, 그걸 느껴지게 될 거예요. 야, 보통 하나님이 아니구나, 이제 끝이구나. 여러분, 전염병을 일으키겠대요. 전염병을 일으켜서 다 백성들을 멸하고 새로운 민족, 크고 강한 민족을 세우겠다라고 우리 주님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는요, 손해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제가 읽어드렸지만 이 14장 12절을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나는 바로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에요. 내가 전염병으로 백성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겠다. 여러분, 여기에 나와 있는 내게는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바로 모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세에게는 바로 그들보다 크고 강한 민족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지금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세는 이런 말을 들었기 때문에 모세는 지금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모세 자체는 지금 멸망하지 않습니다. 멸망을 당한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 안 듣는 백성들을 어떻게 해요? 멸하시고 새로운 민족을 만들어 주심으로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겠다라고 하나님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농담으로 할 리는 없겠죠. 정말 무거운 감정으로 했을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을 듣는 모세는 두렵기도 할 거예요. 이 정도까지 이야기하면 이제 게임 끝이라고 여러분 이야기할 것입니다. 생각이 들 거예요. 그리고 자신은 절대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아, 그렇습니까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그렇게 여러분 이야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민수기 14장 13절 이후를 보게 되면 모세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립니다. 기도를 하죠. 민수기 14장 13절은 그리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모세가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만큼 모세가 주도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모세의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모세는 얼마나 여러분 힘들었습니까? 출애굽을 했어요. 출애굽을 했는데 이 하나님의 의도대로 출애굽을 했는데 백성들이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 누구에게 찾아와요? 그러니까 자신에게 찾아와서 항상 원망과 불평을 하기 때문에 얼마나 여러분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보통 긍정적인 사람들하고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 이 부정적이고 원망적인 그런 사람들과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잖아요. 어떤 그런 상황을 볼 때도 이게 부정적으로 이렇게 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교제를 나누면 본인도 힘들어지거든요. 예, 듣긴 듣지만. 그러니까 모세의 입장은 얼마나 여러분 답답하겠습니까? 모세는 여러분 얼마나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사람입니까? 그런데 분명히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맛봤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어거지 소리를 쓰고 차라리 우리들로 하여금 애굽으로 돌아가도록 해달라, 애굽 땅에 머물렀으면 좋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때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고 새로운 민족을 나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냥 아멘하고 여러분 받아들이겠죠. 아, 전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지만 여러분들, 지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민족의 지도자답게 바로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민수기 14장 19절을 보면 이렇게 기도를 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정말 간절히 매달리고 있죠. 이런 기도의 덕분으로 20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의 말대로 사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모세의 간절한 기도 덕분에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돌이킵니다.
모세 덕분에 결국 하나님은 전염병을 주어서 멸망시키려고 했던 백성들을 살려주세요. 대신에 그들은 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죠. 자칫 잘못하면 이스라엘 민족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었는데 연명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보게 되면요, 처음 의도했던 주님의 뜻이 어느 누구의 기도나 간구 혹은 본인의 회개 기도를 통해서 변경될 수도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요나서 3장으로 돌아가 보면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게 된 요나는 이제 그렇게 가기 싫었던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서 3장 3절로 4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여러분 누구의 말씀대로 일어났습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 자동차가 있었던 것도 아니죠. 통신이 발달된 시절도 아닙니다. 큰 성읍인 니느웨 성을 걸어서 다니게 되면 무려 사흘이 걸렸다고 그래요. 여러분, 3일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3일 동안 걸어 다닐 만큼 큰 성읍이었습니다. 예. 앗수르의 수도답게 컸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40일이 지나면 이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라고 하루 동안 가서 외쳤는데 놀라운 반응이 지금 나타나게 된 거예요. 듣기 좋은 이야기가 아니라 듣기 싫은 이야기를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5절부터 8절을 한번 우리가 같이 읽어봅니다. 좀 여러 번 길지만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아멘. 왕을 포함한 니느웨 백성들의 철저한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회개가 터진 거예요. 한 번의 행사가 아니라 바로 운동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정말 철저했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집에서 키웠던 소떼나 양떼조차도 금식하도록 했으니 말이죠.
이것이 가능하게 된 것은 일반 백성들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왕을 비롯한 상류 계층이 모두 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류 계층에 모두 회개의 영이 임하게 된 거예요. 비록 하루 동안만 요나는 심판을 선포했지만 회개의 바람이 불게 된 것입니다. 결국 니느웨에서 이러한 철저한 회개 운동이 일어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죠. 바로 9절과 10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뜻을 돌이켜서 재앙을 주지 않았다라고 오늘 본문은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니느웨 사람들이 행한 것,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본래 재앙을 내려서 니느웨를 멸망시키려고 했던 그 하나님 그 뜻을 돌이켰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정말 놀라운 일이다, 참 놀랍구나 라고 생각을 해봐요. 한마디로 망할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기까지 무엇이 전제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당사자의 철저한 회개가 밑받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당사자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왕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항상 자신의 뜻을 돌이킬까요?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회개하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항상 자신의 뜻을 돌이킬까요? 여러분, 돌이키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가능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주님의 뜻은 돌이키지 않겠죠. 그러나 우리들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돌이키고 돌이키지 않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돌이키는 것이 섭리인지 돌이키지 않은 것이 섭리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감사함으로 여러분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죠. 민수기를 보게 되면요, 모세의 중보기도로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켰지만 그것은 불완전했습니다. 불완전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이 유지는 되었지만 그 당시 불평과 불만을 일삼았던 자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갈렙과 여호수아를 빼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1세대는요 들어가지 못해요. 왜? 거기에 동조했기 때문에. 불평과 불만을 여러분 일삼았고 동조했기 때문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여러분, 불완전했죠. 그러니까 응답을 받긴 받았어요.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서 민족 자체가 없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불완전했습니다. 네. 그만큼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돌이키는 데 있어서는요, 누군가의 중보 기도만으로는 부족해요. 바로 당사자의 온전한 회개가 밑바탕이 되어야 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요, 여러분 자녀들이 예수를 믿게 돼요. 여러분, 그 정도까지는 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지만 여러분, 이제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는 내가 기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녀가 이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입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가 지금 중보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돌이켰지만 그 불완전한 여러분 돌이킴이에요. 완전한 여러분 돌이킴은 아니었죠. 반전의 여러분 그 반절만 지금 돌이킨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니느웨 백성들 전체와 왕을 비롯해서 짐승 가축들까지 회개하고 돌아옴으로 하나님은 재앙을 내지 않는, 하나님이 정말 온전하게 뜻을 돌이키는 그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회개를 했습니까? 그들의 회개의 특징을 살펴보므로 우리들도 회개할 때 참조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은 회개를 할 때 먼저 변화가 동반되었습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변화가 동반되었습니다. 8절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 자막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보통 회개하면 사람들이 그냥 기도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진정한 회개라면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분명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서도 말로 남에게 자꾸 여러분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이 사람이 회개를 했다면 이젠 말조심을 해서 남에게 상처를 주어서는 안 돼요. 물론 완벽하게 될 수는 없어도 어느 정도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회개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반복해서 자꾸 여러분 동일한 죄를 지으면요, 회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한 죄를 지으면요, 그거는 진정한 회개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매 예배 시간마다 여러분 이제 회개 기도를 하죠. 회개 기도를 할 때 여러분들이 한 주간 지었던 죄가 생각나서 아마 여러분 그 죄에 대해서 회개를 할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한 가지 거예요. 두 가지 거예요. 여러분, 그 짧은 시간에 모든 죄를 우리가 회개할 수 없겠죠. 그런데 지난 주간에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했던 그 회개를 이번 시간에도 또 한다면요, 지난 시간에 회개했던 그게 여러분 진정한 회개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물론 다른 죄는 우리가 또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복해서 같은 죄를 짓는다고 하면요, 우리가 회개했다고 해도 그 회개가 아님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런 말을 참 좋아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 뭔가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보게 되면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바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함을 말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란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변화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바로 돌이킬 회자에 고칠 개자를 사용하죠. 돌이켜서 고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실제로 오늘 본문 10절 상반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라고 나옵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돌이키게 된 이유는 니느웨 사람들이 악에서 돌이켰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보고 하나님은 뜻을 돌이킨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회개를 했다면 조금이라도 뭔가 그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있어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우리 주님이 인정하는 회개가 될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회개는요, 단순히 기도만 했다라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변화가 나타나야 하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회개가 되려면. 여러분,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항상 이렇게 불충스럽고 또 불순종했던 그런 자아를 가지고 있다면, 고집센 뭔가가 있다면, 여러분 회개 기도를 통해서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다면 이 고집센 것들이 점점 사라져야 하겠죠. 여러분, 예수를 믿고 회개를 했다고 하면서도 점점 악독해지고 또 여러분 악랄해지고 또 고집이 세어진다면 이건 여러분 진정한 회개가 아닌 거예요. 다음으로 자신의 자아를 부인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자신의 자아를 부인합니다. 본문 5절부터 6절과 8절 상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먼저 5절로 6절을 우리 한번 같이 우리 자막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여러분 8절 상반절을 우리 자막을 통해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여러분 5절과 6절, 8절의 여러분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바로 굵은 베옷을 입는 거예요. 굵은 베옷을 입었다. 니느웨 성은 3일 동안 다녀야지만 모두 돌아볼 수 있는 큰 성읍이었습니다. 당시 앗수르 제국의 수도답게 여러분 3일 동안 다녀야지만 이렇게 다 돌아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요나는 하루 동안만 걸어 다니면서 40일 이후에 이곳에 심판이 있을 것이다라고 선언을 해요.
여러분, 3일 동안도 아니고 하루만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데 바로 스스로 금식을 선포하더니 왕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과 그들의 가축들이 모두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굵은 베옷은 어느 때 입는 옷입니까? 여러분, 굵은 베옷은 어느 때 입어요? 슬플 때, 장례 때 보통 입죠. 장례 때 입는 옷을 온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축들까지도 입혔다라는 것은요, 자신들 모두 이미 죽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 제국의 수도로서 니느웨 사람들은 얼마나 자신을 자랑하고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겠다라고 자부합니까? 여러분, 그 당시 세계 최고 민족이 여러분 앗수르 민족이었잖아요. 여러분, 이 앗수르 민족의 수도 니느웨에 살고 있는 그 백성들은요, 자부심이 대단했잖아요. 지금도 미국 사람들은요, 여러분 미국민이라는 자부심이 대단합니다. 세계 어디에 가도 여러분 꿀리지 않아요. 여러분, 내가 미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미국 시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당시 여러분 앗수르의 여러분 니느웨 사람이란 것은요, 얼마나 자고함이 있었겠습니까? 자부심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왕으로부터 온 백성들 그리고 나아가 가축들까지 베옷을 입음으로써 스스로 자아가 죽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들의 자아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이제 본인들의 자아를 부정함으로써 그들은 누구를 여러분 의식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인식하게 됩니까? 바로 8절 중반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힘써 하나님을 부르짖을 것이며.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는 거예요. 자신을 부인하니까 누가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마태복음 16장 24절을 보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를 진정으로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자기를 부인하는 것, 부정하는 것은요, 결코 쉽지 않아요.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누구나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드러내고 싶어 해요. 자신의 이름, 존재가 잊혀지는 것을 원치 않아요. 잊혀질까 봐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자신을 부인할 때 진정으로 제자가 되어서 주님을 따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니느웨 사람들은 굵은 베옷까지 입음으로써 자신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6절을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 6절을 보시면 니느웨 왕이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왕복을 벗었다. 여러분, 왕복을 벗고 무엇을 입었다고 나와 있습니까? 굵은 베옷. 왕복은 얼마나 화려합니까? 그러나 화려한 왕복을 벗고 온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굵은 베옷을 입었다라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왕이나 니느웨 백성들이나 자신들이 모두 죽었음을 지금 절대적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그들 모두 진정으로 회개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뜻을 돌이켰겠죠. 예를 들어 일부 백성들만 이렇게 회개 운동이 일어났다면요, 여러분, 하나님은 니느웨 성을 이렇게 멸망하겠다라는 자신의 뜻을 돌이키지 않았을 거예요. 왕부터 해서 모든 백성들과 심지어 가축들에 이르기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자신을 부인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자 하나님은 이제 자신의 뜻을 돌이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바로 니느웨 사람들의 철저한 회개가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켰습니다. 그들의 회개는 변화가 동반된 회개였어요. 그리고 자신의 자아를 부인하는 회개였습니다. 이런 두 가지 특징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뜻까지도 돌이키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부터 회개를 할 때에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니느웨 백성들의 이 회개, 진정한 회개가 바탕이 된 이 회개를 함으로 하나님의 뜻조차도 돌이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 그리고 여러분, 회개는 바로 나 자신을 부인하는 것, 자고해서는 곤란하다는 것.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란 사실이에요. 나는 진정 그렇게 회개를 하고 있나? 여러분, 회개 기도를 할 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을 꼭 내 마음에 붙으셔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